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클렌징할 시간인데요. 제가 외출하고 와서 지금 이 번들거리는 얼굴 하며 거무튀튀한 느낌의 진한 메이크업까지 돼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클렌징도 확실하게 되면서 클렌징을 하면서 미백 케어까지 할 수 있다면 좀 칙칙한 제 피부를 케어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요새 이 제품을 쓰고 있거든요. 여러분, 미백 케어하면은 딱 떠오르는 성분이 바로 비타민씨잖아요. 그런데 그 비타민씨보다도 훨씬 더 미백에 더 강력한 작용을 하는 성분이 바로 글루타치온이거든요. 그 성분이 가득 함유가 되어 있고 정말 순하게 부드럽게 자극 없이 클렌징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요새 꾸준히 쓰고 있답니다. 바로 이즈노프라는 브랜드의 밀키치온 클렌징 폼이에요. 모공을 깨끗하게 딥 클렌징 할 수 있고요. 케어의 기본을 지킨 클렌징 폼이랍니다. 요새 제가 꾸준히 쓰고 있는 이즈노프의 밀키치온 클렌징 폼. 일단 미백 기능성, 주름 개선 기능성이고요. 이 제품이 특별한 이유는 모공 디톡스를 할 수 있는 클렌징 폼으로서 노폐물 정화에 집중한 제품이에요. 피부에 남아있는 각질, 모공 사이의 노폐물, 피지 같은 거는 각종 트러블의 원인이 되죠. 그래서 딥클렌징, 스킨 스케일링까지 할 수 있는 이 제품을 쓴답니다. 현재 제 피부는요, 메이크업 잔여물, 피지, 각질, 노폐물 때문에 칙칙하고 거칠어진 상태거든요. 클렌징하면서 피부 케어까지 한번 해볼까요? 클렌징하면서 피부 케어도 되니까 더 신경 써서 클렌징하게 돼요. 거품이 진짜 조밀하고 부드럽고 너무 순하고요. 매일같이 부담 없이 아침, 저녁으로 쓸 수 있는 클렌징 폼이에요. 지금은 제가 물을 아주 조금만 묻힌 상태거든요. 여기서 물을 좀 많이 묻혀서 롤링하면은 더 거품이 잘 나고요. 각질, 노폐물, 피지까지 디톡스 하면서 클렌징 하는 거죠. 자, 이제 물을 묻힌 상태에서 거품을 풍성하게 한번 내볼게요. 일단 메이크업이 말끔하게 잘 지워져요. 미백 제품이지만은 자극이 없고요. 세안하고 나서도 건조하거나 땡기는 게 없더라고요.
각종 메이크업 싹 다 지워졌고 피부 겉에 올라온 각질, 노폐물, 피지 이런 것들 잔여감 없이 말끔하게 다 세정되는 느낌이 들어요. 와, 진짜 개운한 게요. 뭔가 폐가하고 나서 씻은 것처럼 피부가 맑아진 느낌이 들거든요. 확실히 땡기거나 건조하지 않고요. 촉촉한 느낌이 있네요. 어둡고 칙칙한 피부를 맑게 클렌징하면서 순하게 미백 케어도 하고 딥 클렌징 하실 분들께 강추드릴게요.